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눈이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와, 환상적이에요. 한겨울에도 안 내리던 눈이 멋있긴 하네요. 날씨도 쌀쌀해요, 여러분. 밤새 눈이 많이 내릴 것 같아요. 우리 어릴 때, 나 어릴 때 이렇게 눈 내리던 모습을 진짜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운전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밖에는 어, 눈이 내리고 있고요. 이렇게 미세하게 들어보면은 하우스에 지금 하우스에 눈이 쌓이는 모습이 들리고 있어요. 봉황이 계속 지금 봉황을 계속 물을 먹이고 어, 있는 상태입니다. 얘는 이 아이는 봉황인데도 굉장히 좀 어, 종자가 특별한 아이. 여러분들이 많이 보지 못한 봉황이에요. 굉장히 매력 있어요. 이 아이하고 입장 자체가 틀리죠. 이 봉황이. 이렇게 지금 뿌리 잡느라고 뿌리를 다 많이 잡았어요. <clears throat> 요즘에 저희 빌로봄들이 이렇게 탈피하고 있어요. 오, 라인 예쁘다. 이렇게. 오늘 또 오늘 또 창들, 창들을 제가 이렇게 딱 전반적으로 어, 물을 많이 뿌려 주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흙속이 이렇게 촉촉하지요.
제가 처음에 이게 다육이 시작하기 거의 한 이십 년도 안 됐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거 창 하나 사려면은요, 이런, 와, 제가 손으로 보면 제 둘레 이렇게 크기가 얼마나 크냐면요, 제가 이렇게 둘레를 하면은 한 뼘, 두 뼘, 세 뼘, 네 뼘, 다섯 뼘은 <clears throat> 둘레를 잡으면 이게 다섯 뼘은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전에는 이, 이런 창들이 어마어마하게 비쌌는데 지금은 가격이 많이 내려갔어요. 그전에는 이걸 못 사가지고 굉장히 속앓이를 많이 했는데 거의 한 십몇 년 만에 이게 소원을 푸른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블랙 창들이 멋있는데 예전에는 어, 저런 아이들이 엄청 고가여가지고 도매시장 가도 구경만 하고 그래, 그랬어 답니다. 이거는 지금 서울 몰개인이고요. 자, 이렇게 여기 자구가 하나 또 그 사이에 자구가 하나 더, 어, 출산을 했네요. 지금도 이렇게 보면은 쟁반에 지금 물이 이렇게 쟁반에 물이 있잖아요. 지금도 서울 월계인을 이렇게 은근히 물을 먹이고 있답니다. 네, 이 아이도 봉황이에요. 봉황. 굉장히 좀, 어, 종자가 흔하게 볼 수 없는 그런 종, 어, 봉황이고 입장이 굉장히 날렵하니 예뻐요. 또 봉황. 네. 얘는 완전히 예, 뿌리를 다 잡, 잡았어요. <clears throat> 제가 며칠 한 삼 일 전만 해도, 어, 하우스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 이 창, 이 하우스 옆면을 열어주고 싶다 하는 생각을, 어, 간절히 했었거든요. 너무 더워가지고. 근데 갑자기 며칠 사이에 이렇게 날씨가 추워졌어요. 얘도 살짝 벌어지는 거 보니까, 어, 뿌리를 잡는 것 같아요. 여기는 봉황 군생.
여러분 여기 뒷, 뒷장에 아, 이거 물드는 거 보세요. 환상이에요, 환상. 이런 창들이 물드는 게 엄청 매력있어요. 좀 이렇게 뒷, 뒷장에 이렇게 물이 들어가요. 바람이 들어오고 있어요. 저희 두들레아. 두들레아도 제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플라스틱 어, 대야 보이시죠? 네, 이렇게 담가 놓고 있어요. 이 아이도 네, 봉황. 이렇게 지금 창들도 제가 이렇게 물 먹으라고. 그래서 이렇게 잠깐 어, 제가 하우스 온도 체크하러 잠깐 나와서 어, 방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눈이 눈이 오고 있어요. 이 아이는 휴밀리스예요. 휴밀리스. 휴밀리스. 완전히 돌덩이 같아요. 어쩌면 이렇게 뒷라인이 이렇게 물드는 게 환상적일까요? 전반적으로 다 그래요. 저도 유튜브에서 이렇게 저랑 이렇게 같이 산 사람들 창을 보거든요. 이게 저랑 같이 구매하신 분들이 유튜브 올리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은 이렇게 어, 물들지가 않았거든요. 물론 화분은 다르지만. 오, 제 거 보세요. 물론 그분은 일반적인 화분을 쓰고 저는 이제 라꾸분에 이렇게 다 제가 안착을 했는데, 같은 창인데도 어, 이 물드는 게 제 거랑 많이 달라요. 어, 제 것이 훨씬 어, 물드는 게 훨씬 짙고, 네, 검정 라인도 더 멋지고, 이게 밤에 보이니까 제대로 보이네. 낮에는 빛이 비쳐가지고 이걸 제대로 어, 영상이 안 찍혔는데 밤에 보니까 어, 한 팔십 퍼센트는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근데 같은 곳에서 이렇게 구매를 하고, 어, 같은 하우스에서 이렇게 그 키우는데도, 어, 제 거 라인이 훨씬 그 같은 곳에서 구매를 하고 가-, <clears throat> 어, 키우는 사람이 다르고 화분이 다르지만 제 것이 라인이 정말 제가, 어, 환상적으로 물드는 게 제 것이 훨씬 고급지게 라인이 먹었어요. 이거 보세요. 제가 물을 거의 매일 주다시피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여름 되기 전에 그걸 뿌리를 빨리 내려야 하기 때문에. 저도, 어, 저도 같이 이렇게 구매한 사람들이, 어, 어떤 환경에서 어떤 화분을 쓰고 어떻게 기르고 관리하는지를 제가 댓글을 안 달아서 그러지 저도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제 것이 훨씬 더 라인이 고급스럽고 더 검정색이 더 빛나는 것 같아요. 봉황에 아직 봉황은 아직 활착은 안 됐어요. 제가 받은 지 아직 한 달도 안 됐거든요. 오, 여기 자구도 있네. 이렇게. 낮에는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와, 엄청 멋있는데 이렇게 라인이 이거밖에 안 해주나 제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밤에 찍으니까 진짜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바로 요렇게 지금 찍히는 모습이, 어, 제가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어, 영상에 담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실물은 더 예쁘거든요. 제가 며칠, 어, 며칠 전, 음, 며칠, 며칠, 한 삼 일 정도 된 분도, 어, 그분도 제가 영상을 보았는데, 라인 타는 거는, 어, 라꾸분에서 제 요 창이 제대로 물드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다음부터는 밤에, 낮에 찍지 말고 어, 밤에 찍어야 되겠어요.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어, 창을 어, 짧게 올려드리고요. 여러분, 내일 지금 운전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내일 운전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어, 안전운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늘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